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조금 어, 늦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다섯 시간 넘은 시간이에요. 자, 오늘도 네, 다육이 얼굴에 송화가루가 엄청 네, 많이 묻어 있는데 바람이 좀 제법 네, 살랑살랑 불고 있습니다. 어, 날씨는 정말로 이제는 여름이다 하는 정도로 어, 날씨가 더워요. 이렇게 바람이 살랑살랑 불지 않으면 와, 이게 후덥지근하구나. 그리고 네, 길거리 네, 다니다 보면은 옷차림까지 아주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또 계절이 바뀌어 가는갑다 하는 생각이 네, 순식간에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또 들기도 하네요. 오늘은 욕쪽에 있는 아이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와, 네, 여기는 어, 하월시아 종류 좀 큰 아이들이 이렇게 몇 아이들이 있는데요. 꽃대가 어마어마하게 네, 피어 있습니다. 저쪽에 네, 아세로니안가 뭐 저기도 블루베리랑 하얀색 꽃이 예쁘게 피어 있는데요. 와, 댄섬 네, 요 아이가 꽃몽오리를 어, 무는 거를 며칠 전에 봤습니다. 아마 요 아이는 한낮에는 활짝 피어 있을 거고 지금은 여기가 반 그늘이 되다 보니까 어, 여기는 지금 두 아이 꽃몽오리 나오려고 하고 있고요. 어, 요거는 지금 한낮에 펴줄 것 같습니다. 제가 일이 바쁘니까 <laughs> 요 아이들을 보지를 못했는데요. 네, 댄섬이 저희 어, 집에 와서 작년인가 한번 딱, 어, 한 송인가 폈었어요. 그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이 화분 분갈이를 원래 안 해줬는데요. 요 아이들이 조금 스트레스를 받고 좀 척박하다 싶으면은 이 번식을 위해서 꽃을 피운다. 네, 그런 얘기를 듣긴 들었는데 아마 제가 원래 분갈이를 안 해줬습니다. 그랬더니 네, 꽃을 요렇게 그래도 그나마 네 송이 정도는 네, 피워주네요. <laughs> 아, 귀엽기도 하고 그래요. <laughs> 아, 웃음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은 하월시아 네, 꽃몽오리 어마어마하게 많이 열려 있는데 이거는 그냥 대랑난감이라서 거미줄도 치고 있네요. 아, 이 거미줄이 네, 있, 있네요. 요렇게 지금 요 아이는 어, 색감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어, 이름은 또 생각이 안 나요. 이름도 쉬운 이름인데 생각이 안 나네요. 그리고 여기는 어, 사각 남봉옥입니다. 금인데요. 와, 색감이 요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여기는 햇빛이 좀 짧은 시간 안에 드는 그 위치입니다. 최고 안쪽이다 보니까 와, 색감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어, 실제로 네, 보고 있으니까 와, 요 아이가 진짜 요렇게 예쁜 색감이 나오구나 하는 생각을 네, 지금 하고 있으면서 매번 볼 때마다 놀라워하고 있네요.
요 아이는 단자 도로시금. 제가 물을 조금 어떻게 보면은 요런 아이들은 물을 많이 음, 주면 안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또 샤워기로 한 번씩 물을 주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음, 물을 깊숙이, 네, 그 빗물을, 네, 못 맞, 맞추지 않은 이상은 물을 아주 많이 충분히 준다고 얘기는 못 드리겠어요. 그래서 그런가 쪼글쪼글한 아이들이 많습니다. 요 아이가 단자 도로시 금이라는 아이고요. 화분도 예쁘죠. 그리고 요 아이는 대능주금 철화인데요. 네, 뿌리 내림은 어, 했습니다. 했는데 요 아이 두 아이가 어, 있으니까 네, 멀리서 봐도 앙증맞고 귀엽고 그렇습니다. 네, 외가시 네, 베텔이라는 요 아이는 처음에 굉장히 쭈글쭈글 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조금 약간 성장 모드이기도 해요. 오늘 아, 제가 네, 이 아이들 살짝 살짝 어, 물샤워 한번 네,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요쪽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 어, 요렇게 물고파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요거는 어떻게 보면 어, 조금은 물고파서 요렇게 얼굴을 작게 만드는 게 표가 나죠. 땡글땡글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엣지 블랙이라는 아이인데 어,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요 아이는 피카츄란 아이예요. 피카츄. 네, 통통합니다. 언제나 봐도 요 아이는 피카츄 통통하게 이렇게 있네요. 모습이 정말로 피카츄 닮았습니다. 이렇게 있고, 그리고 어, 여기 드디어 홍포도가 조금은 통통해지네요. 네, 이렇게 어, 항상 약간 얇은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조금 통통해졌고요. 여기는 풍등이란 아이입니다. 아유, 네. 이 송화가루, 네, 풍등이란 아이고, 요 아이는 이름표가 날라갔네요. 니갈이란 아이, 니갈. 요 화분에 분갈이 해주고 나니까 뭔가 모르게 짤뚱하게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약간, 네, 어, 터지고 있네. 어, 요 아이도 탈피하려고 그러나. 암튼, 네, 니갈이라는 코너 종류입니다. 약간, 네, 독특하게 생겼죠. 그리고 요거는, 네, 도깨비라는 선인장이고, 요게 빌로봄 교배종이라는 아이입니다. 여기 약간의 요렇게 생채기가 살짝 있고, 여기는 깨끗해요. 빌로봄 교배종이라는 아이고, 여기 피카츄가 하나 더 있습니다. 피카츄. 예, 요거는 몸값 그할 때 데리고 온 아이, 통통합니다. 예, 기대가 되네요. 요 아이들이 지금 코너 종류들이 다 탈피를 하고 있기 때문에 플라멩고가 색감이 진짜 예뻤는데 요 아이는 또 지금 요 위치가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약간 웃자라려고 하는데 어, 원래는 요런 네, 아이들이 좀 제법 많이 나옵니다. 비닐 가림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비닐 가림을 어, 조금 벗겨내야 되지 않나, 벗길까 말까 고민을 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지금. 그리고 이쪽에 아, 플로리디티, 네, 약간 얼굴이 커지면서 색감은 앞전에보다는 살짝 빠졌네요. 그리고 여기는 네, 세레시아눔이라는 코노 종류입니다. 네, 카라 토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어, 많이 자랐어요. 처음에 데리고 올 때 조그만 아이였는데 이렇게 얼굴을 많이 키웠고요. 요 아이는 필로리, 필로미, 필로리포르메라는 아이입니다. 어, 요 아이는 그냥 조금 사, 순둥인 것 같아요. 필로미 약간 네, 탈피하려고 지금 약간 찌, 네, 찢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자, 여기서는 살짝 내 얼굴을 빼꼼히 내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가의 콩가스란 아이, 요 아이는 어, 물을 좋아한다고 해서 제가 물을 한 번씩 요 아이들 때문에 더 주기도 하는데, 네, 여기서 지금 약간 탈피하려고 서서히 네, 준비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여기는 어, 요게 남봉옥금, 남봉옥금, 네, 요거는 오각형이고요. 요 아이는 판타스틱금이라는 아이예요. 판타스틱금. 색감 예쁘죠? 그리고 조금이 헤라, 네, 말간도 있고, 요 아이는 움다우스라는 네, 코너 종류. 색감이 예쁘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블랙킨 콩분에 있는 아이, 요 아이는 핑크스파 스파이시라는 아이고, 최근에 구매한 아이 투구금, 요 아이 작은 아이인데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선물 받은 아이라서 네, 너무 예쁘게 네, 깜찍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잘 키워봐야겠죠. 브루게리, 네, 요거는 마오가니, 요거는 브루게리, 어, 요렇게 있고요. 지금 음, 요거는 반헤르디아 다이버젠스라는 아이고, 요 아이도 지금 탈피하느라고 처음에 굉장히 길쭉길쭉한 입장이었는데요. 요 아이들이 음, 약간 요렇게 짤똥짤똥해졌어요. 그리고 이 당선이 꽃몽오리를 네, 물었었는데 요게 꽃이 다 피지도 않으면서 네, 졌습니다. 햇빛이 부족한가요? 요 아이도 강한 햇빛을 네, 원하는 것 같습니다. 요런 아이들 체크를 좀 해서 자리, 위치 뭐 요런 거 잘 네, 이렇게 고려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여기는 아, 네. 요즘에는 이 이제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 자세히 보시면 약간의 그, 어, 맨질맨질하기도 하고 입장이 어, 살짝살짝 솜털도 있기도 하고 그러는, 그러니까요. 요 아이들이 어, 요게 굉장히 송화가루 흔적이 많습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어, 요 지저분하구나. 물 샤워 시켜줄까 말까 계속 고민을 하게 만들어요. <laughs> 이 송화가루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 흑건강 철화라는 아이고요. 흑건강 철화. 자, 화분이 육각형, 네, 인무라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요 아이가 까나리안 금인데요. <laughs> 와, 현실 까나리안 금 아주 고급진 얼굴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요 아이 송화가루 때문에 엉망이에요.
제가 봐도 약간 <laughs> 네, 외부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 송화가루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날라오네. 야, 그렇다고 지금 햇빛을 약간 적게 주고 있기 때문에 네, 물 주려고 하니까 네, 웃자랄 것 같아요. 얼굴이 마구마구 퍼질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느낌이 들고, 네, 여기 몰도르는 아이도 꽃대 와, 진짜 많이 네, 나오고 있죠. 꽃대. 음. 그리고 네, 여기는 어, 백운무, 네, 꽃을 계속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백운무, 네, 매번 볼 때마다 아, 꽃이 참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계속 어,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는 <laughs> 지금 이 아이가 롤리폴리란 아이인데요. 롤리폴리. 와, 얼굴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네, 길쭉길쭉하게 만들고 있죠. 이게 햇빛 일조량을 조금 조절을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네, 분갈이를 해줘서 네, 성장을 네, 쑥쑥 하고 있는 건지 아직 이 아이는 뿌리, 뿌리 내림을 제대로 다 못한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요즘에 최고의 긴 잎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은근히 네, 걱정이 되네요. 그리고 금목, 금목. 요 아이는 네, 요렇게 길쭉길쭉한 잎장이 많을 때 요렇게 커팅을 해서 다시 네, 심어주면 또 풍성한 수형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손을 안 대고 그냥 그대로 놔둬서 네, 상태가 요, 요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옥연, 네, 향이 너무 좋은데요. 옥연, 네, 지금 향 맡으면 정말 좋아요. 와, 요 아이들이 꽃, 네, 다 활짝 어, 만개를 하고 있는데 꽃몽오리 진 아이들도 몇 아이들이 있네요. 그렇지만은 너무 네, 색감도 예쁘고 통통하기도 하고 어, 이게 진짜로 묵은둥이라는 게 이제 표가 납니다. 그 녹기란처럼 거북이 등껍질처럼 약간 요렇게 어, 둔탁한 네, 요런 돌기 비슷하게 표면 처리가 표면이 요렇게 되어 있네요. 네, 옥연 요렇고. 와, 네, 골드로즈란 아이. 와, 이 아이 진짜 네, 송화가루 어마어마하네요. 그리고 여기는 리치란 아이입니다. 제가 아무리 봐도 핑크 여왕이랑 닮았다 닮았다 하는데 네, 보고 있으니까 또 뭔가 달라도 다르겠죠. 색감이 달라도 다르겠고 리치. 네, 요 아이도 제가 비를 맞췄어요. 사실은 앞전에. 음, 그래서 어, 잔뿌리 네, 아, 빨리 좀 네, 그, 낼 것 같아요. 네, 봄비를 듬뿍듬뿍 맞췄기 때문에. 그리고 네, 골드로즈를 보셨고요. 네, 자, 부용이 지금 마구마구 자라고 있습니다. 조금씩 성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어, 보기가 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운이라는 아이, 요 아이도 빗물을 맞췄잖아요. 앞전에 빗물을 맞춰가지고 요 아이도 얼굴을 많이 많이 키웠습니다. 요렇게 보면 네, 아주 어, 작은 그런 얼굴이었던 아이들이 풍성하게 네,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까망, 요 아이도 지금 까맣게 보이는 네, 그런 특징이 좀 있습니다. 까맣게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게 멀로 금인데 복륜금이에요. 어느 순간에 요 아이가 얼굴을 굉장히 이렇게 넓게 퍼져가고 있습니다. 어, 이유는 모르겠어요. 이게 어느 순간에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고, 그리고 요거는 어, 카시오 적금인데 요쪽 부분이 하엽이 몇 개 제가 있어요. 그랬더니 얼굴이 약간 네, 기우뚱 얼굴 균형이 안 맞죠. 요쪽은 다 있는데 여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약간 안타까워서 보고 있는데 자구가 나오려고 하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리고 여기 있는 네, 홍등 꽃, 네, 보려고 이렇게 놔뒀어요. 꽃이 예쁘죠. 홍등이란 아이고, 그리고 여기는 당임금. 당임금은 네, 물도 좋아하고 네, 그런 아이인데 여기 작은 화분에서도 하엽을 크게 안 지우고 잘 버티고 있습니다. 한 개, 두 개 이렇게 하엽이 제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또 어떤 어, 날이 너무 더울 때는 그 하엽을 잘 지우는데 아마 요 아이는 어, 위에 비닐 가림이 있으니까 잘 견뎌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 성향에 따라서 다육이 얼굴이 금방금방 표가 나죠. 네, 이쪽으로. 아, 여기 단해의 여왕. 네, 요거는 은빛 나는 단해의 여왕. 요 정도. 예, 이제 많이 컸네요. 그리고 또 안에 보니까 요 아이도 꽃몽오리를 물었습니다. 네, 화분이 참 작게 써줬는데 요 꽃이 여기 달려있는 게 보이시죠? 아, 요 아이도 어, 네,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핑크 여왕. 네, 빗물 다 맞췄습니다. 맞췄더니 네, 조금은 어, 색감이 어, 요거는 크게 변화는 없는 것 같은데요. 네, 건강미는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암튼. 그리고 여기는 소화금. 소화금 이제 네, 생장점이 사라지는 바람에 이렇게 자구를 냈잖아요. 지금 얼굴을 많이 이렇게 키웠습니다. 네, 두 개씩 난 아이는 요 정도 컸고, 그리고 세 개. 요거는 그냥 결국 또 네, 이거는 한 개. 네, 본전했습니다. <laughs> 자, 요것도 두 개. 자, 두 개. 그러면 네, 얼굴이 조금 크면 대품으로 가지 않을까. 네, 풍성하게 가겠죠. 소화금이란 아이고. 그리고 요거 네, 멜리오다스. 약간 희끗희끗한 색감이 네, 또 요거는 젤리가 되어 있으니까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돌기 롱키시마. 와, 색감 안 빼고 이렇게 예쁜 모습을 유지해 주니까 너무 좋고요. 그리고 네, 베누스타 요거는 평월만상. 아, 요 아이는 볼 때마다 너무 구매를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어, 마구마구 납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류알로즈란 아이, 네, 류알로즈 요건 화분도 예쁘고 이렇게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거는 라피네 루즈, 라피네 루즈 귀요미. 그리고 요 아이는 남봉옥금. 네, 투금을 보고 나니까 요 아이가 작게 안 느껴지네요. <laughs> 그리고 와, 마케베니아 금이 요렇게 네, 많이 컸죠. 자구도 많이 달고 마케베니아 금이 약간 연두빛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로즈 킹금인데 와, 너무 많이 자라고 있어요. 로즈 킹금. 네, 모건 뷰티도 있고. 그리고 리무너스가 완전 초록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laughs> 네, 한엽송로. 그리고 아르제. 야, 요 아이는 진짜 대량 난감이네요. 대량 난감. 그리고 요거는 네, 멀로 어, 오두 군생입니다. 멀로 꽃대 한번 잘라줬는데 또 요렇게 나와서 제가 그냥 놔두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네, 멀로 오두 군생이고 립스틱이란 아이예요. 립스틱. 립스틱이고 요 아이는 쉘브루란 아이입니다. 색감 예쁘게 올라왔네요. 쉘브루. 그리고 여기는 와, 저 <laughs> 돌기 마리아 금이 완전 초록등이가 되었네요. 어머 세상에. 오색 에보니는 색감이 조금 남아있고, 와, 한번 돌아가 볼까요? 어머나, 와, 다 색감이 빠졌네. 해비치. 네, 요 아이는 질리언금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질리언금. 요 아이는 토스카넬리. 마구 웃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조치를 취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은 좀 들고 있네요. 사실은. 여기는 이렇게 자구도 내고 있고, 네, 여기는 요 아이는 골든 섀도우라는 아이입니다. 제가 분갈이 해주고 나서 한동안 안 봤는데 많이 웃자라 있네요. 요쪽에 햇빛 일조량이 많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얼굴을 쑥쑥 키우고 있습니다. 요렇게 키워서 또 달구시면 돼요. 사실은 어, 얼굴을 좀 키워서 달구면 풍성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로사로아도 와, 진짜 많이 컸네요. 음, 이렇게 많이 컸구나. 음. 그리고 네, 아미스타. 아미스타가 아니라 아미산. 네, 아미산. 그리고 라자가 금입니다. 지금 여기 옆에서 자구 내고 있네요. 라자가 금. 색감은 다 빼고. 그리고 여기는 방울복랑금도 이렇게 보시니까 보면 네, 이렇게 자구를 옆에서 내고 있는 게 표가 나네요. 아유, <laughs> 진짜. 네, 색감이 여름에 예뻐지는 방울복랑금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네, 코, 여기 립톱스 지금 탈피하는데 너무 촘촘하게 심어가지고 요 아이들이 네, 힘들어 할 것 같아요. 조금만 요렇게 또 잘라주죠.
네, 요렇게 너무 네, 힘들 것 같아요. 조금만 요렇게 해주면 덜 힘들어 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지금 탈피하고 있네요. 네, 투구금. 네, 투구가 하나 있는데요. 여기. 네, 투구금. 와, 요 아이가 요 어느 순간에 요 위치 놔두니까 쑥쑥 많이 컸네. 야, 요 위치가 맞나 봅니다. 그리고 네, 여기 담시금이 자구 달고 있는데 요것도 많이 컸네요. 야, 요렇게. 그리고 요 아이는 배반의 장미. 배반의 장미하고 멜리오다스하고 네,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색감이 좀 빠져가는 단계 성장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네, 화재금이 자구 달고 있는 거 보세요. 네, 전부 다 이렇게 다 달고 있어요. 아유, 요런 게 너무 그냥 지켜보고 있으니까 귀여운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오늘은 여기 골든 섀도우하고 네, 로사로아가 대박입니다. 엄청 네, 예쁘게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좀 다져졌는지 모르겠어. 블랙, 네, 머스탱이라는 아이예요. 블랙 머스탱. 와, 이 송화가루 보세요. 요 아이는 네, 제이드 스타. <laughs> 네, 블랙킹. 와, 여기 창 아이들은 오, 대량 난감이네요. 이제 보니까 오, 엄청 웃자라 있네. 이거 옮겨줘야 되겠네. 어머, 비닐을 좀 네, 걷어, 걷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엄청 네, 웃자라 있습니다. <gasps> 놀랬어요, 지금. 와, 로즈 가든. 네. 야, 창 아이들은 요, 요 그거로는 햇빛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야, 이 마이바음. 네, 요게 철하고 요게 쌩얼인데요. 아, 정말로 요 아이가 얼음하고 있었습니다. 계속 빗물 맞추고 했더니 요 아이가 드디어 자, 땡 하고 풀렸네요. 얼굴을 조금 요렇게 어, 만들고 있죠. 야, 진짜. 네, 요 아이 어, 다음번에 네, 계속 어, 물을 줘서 조금 더 키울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아이들, 야, 요렇게 네, 바, 이게 어, 다양한 네, 그거 발견을 네, 자구가 많이 달리고 하니까 다양한 <laughs> 네, 발견을 또 할 수 있는 자리네요. 요 위치가. 아, 네. 미니 고사홍도 있고, 네, 요렇게 체크를 좀 해서 음, 햇빛 쪽으로 옮길 수 있는 아이들은 좀 옮겨주고 어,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네. 놀랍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옥상다육 소식 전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